따라잡아서 무승부를 건지다니 아주 잘했다. 아슬아슬 무승부. 디오프 부상은 삼, 한 달. 와, 디오프도 끝났네. 그리고 저희는 무승부를 거두면서, 어, 승점 이 점 차로 지금 지켜냈어요. 삼 위를. 일정이 이제 세 경기 남았죠? 프리미어리그 삼십육 라운드입니다. 저희는 이제 거의 뭐, 아, 아니구나. 와, 오 위 아스날과 승점 삼 점 차밖에 안 나네요. 우리 세 경기 중요해요. 크레스웰, 알레, 자, 라이스, 크레스웰, 보엔. 경기력이 아직 다 올라오지 못했어요. 다시 올라가고, 자, 이강인 가로채고요. 중거리슛 강력한 슛 때려야죠. 보엔? 이게 뭐야, 안데르송 병이야? 야, 이게 우리가 번니하고 상성이 안 맞나 보네. 오, 이강인 왜 그래요? 야, 이강인 그건 아니죠? 야, 이강인이 한 골 내줬어요. 아, 우리 왜 이렇게 상성이 안 좋지 얘네랑? 자, 사 이 삼 일 가고요. 다시 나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가 나와요. 극단적으로 공격해요. 자, 바꾸자마자 바로 또 우리 공격. 오케이! 포메이션 바꾸자마자 득점. 이러면 또 감독 입장에서 지휘하는 맛이 나죠. 잘 넘어갔고요. 카스타뉴. 그렇죠! 포메이션 바꾸자마자 두 골 그대로 연속. 야, 여기서 지면 안 됐거든요, 우리. 소보슬라이, 이강인, 이강인. 소보슬라이, 카스타뉴, 이강인. 이강인 오늘 왜 이래? 이강인이 기복이 있단 말이죠, 특성에. 아, 기복을 좀. 보엔, 발부에나! 와, 번니의 약점이 사이삼일이었네. 갑자기 무너집니다, 번니. 와, 우리 이기긴 했는데 이강인 오늘 최악의 날이었어요. 거의 뭐 자책골처럼 이렇게 지금 형성이 돼 있죠. 그래도 우리 사이삼일로 바꾸고 나서 후반전에 갑자기 육십이 분부터 그냥 세 골 내리꽂는 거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이강인의 기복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안 좋은 특성이에요. 근데 이 기복이 이쪽에 있는 애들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얘 보엔처럼, 보엔은 이쪽에 기복이 없이 꾸준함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좋은 건데, 아, 이강인한테 되게 안 좋은 걸 달아놔가지고. 이번 승리로 삼 위를 거의 굳히기 들어갔어요. 왜냐면 지금 두 경기 남았는데 우리가 두 경기 다 지고 아스널이 두 경기 다 이겨야 승점이 같아지는데, 와, 아스널 오 연승 중이다. 미친놈들. 와, 그래서 우리를 위협했구나. 잘하면 울브스가 내려가겠어요. 시즌 내내 저랑 삼, 사 위를 다퉜는데 아스날 기세가 장난 아니에요.
마지막 두 경기예요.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입니다. 와, 상대는 중앙에 힘을 완전히 많이 실은 사 오 일입니다. 자, 오른쪽 좋아요. 이강인. 어려울 때 이강인 한번 해줘야 돼요. 기복이 있었지만 자, 어디까지 가요? 왜 왼쪽으로 가요? 보엔. 자, 뚫었어요. 파. 아니, 저 안데르송 병 때문에 진짜 이상한 데 막 차요. 아, 왼쪽만 가면 안데르송 병이 도져가지고. 안데르송이 진짜 훌륭한 선수인데 병을 앓고 있죠. 막 차는 병. 오, 슐루프. 와, 슬라이딩 너무 좋았다. 카스타뉴. 와, 카스타뉴가 살렸어요. 자, 안 되고요. 아, 하이라이트 한 번만 나와주세요. 와, 이게 안 나오네. 얘네 너무 수비적이다. 아, 못 들었어요. 시종일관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는데 못 들었고, 이강인은 두 게임 연속 부진. 영 대 영 무승부입니다. 어. 와, 큰일 났다. 이강인 강력한 슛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네요. 실패했어요. 와, 몇 개월을 훈련했는데. 와, 와, 실패했어요. 다시 배워. 아, 베르캄프 그것도 못 해주나요? 아니, 베르캄프. 아, 유소년 얘한테 맡겨야 되겠다. 우리가 새로 영입한 유소년 가레스 턴불, 너만 믿는다. 강력한 슛 있어야 돼. 안 그래도 지금 잠재력도 끝났는데 강력한 슛까지 없으면은. 아니야, 내가 경험도 더 많고 선수에 대한 최종 판단은 내가 하는 거야. 지시를 따르도록 해. 시간 낭비 아니야. 분명히 달 수 있어. 시즌 마지막 경기가 왔네요. 에버튼과의 경기예요. 마지막 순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지면은 저희는 챔피언스리그에 탈락하네요. 어, 울브스가 이기고 저희가 지면은 끝나요. 하지만 뭐 에버튼이 강팀이 아니기 때문에 갑니다. 안데르송이 아직 체력 테스트를 통과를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 기다려줄 시간이 없어요. 우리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안 되면 안데르송 투입해야 돼요. 몇 경기 굉장히 잘 나가다가 아, 갑자기 그 토트넘전을 기점으로 해서 약간 좀 내리막길을 우리 걷고 있는 우리 팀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경기 잘 해줘야죠. 상대 모이스키는 굉장히 잠재력이 높은 녀석이고요. 여기서 승리하면 우리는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한다. 가자. 아니 왜 그 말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길 수가 있냐 보에나. 와, 말이 안 되네. 열정적으로 널 믿는다. 그렇죠. 알렉스 이어비 왼쪽 윙이고요. 리카디뉴 왼쪽 풀백 프랑스 대표팀에 있었고요. 자, 오른쪽 콜먼 올라오면 그렇지, 발부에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크레스웰, 알레, 다시 크레스웰. 크로스가 좋은 크레스웰, 이강인! 그렇죠! 이강인 회복합니다. 챔피언스리그 그 티켓이 걸린 이 경기에서 이강인이 회복을 해요, 드디어. 히샤를리송이 오른쪽으로 가면 콜먼. 오, 크로스 좋았다. 와, 이거는 먹힌 거나 마찬가지다. 넘어가지만 프레드릭스, 이거 속도가 아마 여기 경기장에 있는 애들 제일 빠를 거예요. 알레, 그렇죠! 데클란 라이스의 도움이 있었고요. 알레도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또 추가합니다. 프레드릭스의 스피드를 아무도 못 따라올 거예요. 자, 십칠에 십팔이에요. 못 따라와요. 다시 올라가는 크레스웰. 가자, 소보슬라이. 우리 팀이 다시 돌아왔네요. 이게 우리 팀이거든요. 마지막에 다시 돌아왔어요. 삼 대 영. 오엔 잘 넘어갔고요. 이강인. 이강인 개돌 또 보여주나? 어우, 야, 오른발로 그렇게 때리지 말고. 그렇죠. 크로스. 여유 있는 크로스 좋아요. 이강인. 자, 사 대 영. 우리 마지막에 와서 다시 우리의 팀 컬러를 찾으면서 깔끔하게 승리를 거뒀고요. 우리는 챔피언스리그 이렇게 되면 삼 위로 진출합니다. 자, 디비전에서 에버튼을 완파했고 지금 아, 떨어졌네요. 울브스가 떨어졌네요. 울브스가 시즌 내내 삼 위로 가고 있었는데, 와, 아스널이 진짜 마지막에 무섭다. 계속 이기면서, 그리고 맨시티도 마지막에 오 연승 거두면서 리버풀을 추격했는데, 어, 리버풀이 일 등으로 승점은 같아요. 맨시티하고 리버풀. 어, 그리고 우리 선수단이, 어, 이번 시즌을 어떻게 마무리 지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을 보시면은 세바스티앙 알레 스물세 골 육 도움, 이강인 열일곱 골 열일곱 도움. 진짜 월클입니다. 이 정도면 월클이거든요. 그 다음에 안데르송 열네 골 오 도움. 안데르송이 이 기록은 대단한 게 부상으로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제로드 보웬 여덟 골 사 도움, 크레스웰 다섯 골 구 도움, 벨트란 네 골, 발부에나 세 골, 소보슬라이 세 골, 아이에티 두 골, 뭐 요 정도입니다. 저희는 에버튼은 뭐 완파했고, 와, 리버풀 진짜 죽이고 싶다. 쿼드러플이에요. 와, 프리미어리그, 리그컵, 슈퍼컵, 체리티 실드. 체리티 실드가 그거죠. 에프에이 커뮤니티 실드. 아, 네 개를 휩쓸었어요. 초기 예산 팔백이억! 엄청나게 주-, 우리 중위권 팀인데 돈을 이렇게 많이 준다고요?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예산을 팔백이억까지 받고 마무리를 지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저희 팀의 가장 문제점인 오그본나 자리에 센터백에서 좀 굉장히 이름 있고 잘하는 녀석으로 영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었죠. 아, 어제 녹화 내내 저를 찜찜하게 만들었던 이강인의 잠재력.
이강인의 잠재력이 지금 새로운 유소년 코치를 불러왔는데도 불구하고 잠재적인 최대 능력에 매우 근접했다. 현재 기량이. 그러니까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제 거금 오천팔백 원을 들여가지고 디엘씨를 구입을 했습니다. 어, 이 인게임 에디터 디엘씨는 이 숨은 능력치를 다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강인의 능력치를 까봤을 때 잠재 능력은 백오십사였어요. 생각보다 아직 많이 성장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코치들이 너한테는 미래가 없다 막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쳤던 거죠. 그래서 아직 십일이나 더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겨울까지는 더 성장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히든 능력치들, 여기까지는 이제 요게 현재 능력이고 잠재력이고 여기가 이제 히든 능력치인데, 이 히든 능력치가 이강인이 굉장히 구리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구리네요. 일단 중요 경기, 큰 경기에 약하고요. 기복이 심하고요. 부상 빈도가 높고요. 아, 전체적으로 여러모로, 어, 히든이 조금 썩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뭐 저희는 믿는 게 있죠. 어, 강력한 슛, 강력한 슛만 배우면은 충분히 잘 할 거예요. 작년에도 더 능력치가 구렸는데도 잘했죠. 일단은 오그본나를 먼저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그본나가 작년에 너무 세 골이나 혼자 내준 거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수책이 이제 임대가 만료가 되죠, 다음 달에. 어, 수책과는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그본나한테는 계약이 왔고요. 원래 백삼십오억이니까, 어, 가세요. 그리고 유니폼 판매 수익은 이강인이 이 등이고요. 임대 갔던 아이들이 다 돌아왔네요. 아, 일단 디앙가나는 현재 능력도 괜찮고 잠재력도 괜찮고요. 어, 뭐 히든도 뭐 그냥 적당하고요. 어, 이강인하고 여기저기 윙 백업으로 괜찮아요. 미카일 안토니오 자리, 어, 메꾸면 돼요. 웨스트햄 약간의 평판 상승을 즐겨. 지금 우리 평판이 올라갔는데 구단의 평판이 올라가면은 선수 영입하기가 더 쉬워져요. 원래 구단이 명성이 낮으면 잘 안 올려 그러죠. 아스날이 페데리코 키에사를 데리고 왔다. 지금 슬슬 움직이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조금 활동을 하긴 해야 돼요. 스테판 더 프레이, 얘도 센터백인데, 아, 아스날이 되게 공격적으로 영입을 하네요. 아스날이 지금 챔스 가서 그렇죠? 우리도 챔스 팀이기 때문에 보강을 똑같이 해야 되는데 백육십 정도의 인재를 보강해야 됩니다.
산드로 토날리는 또 리버풀로 갔네요. 아, 리버풀 자꾸 세져요. 자, 토마스 수책하고 드디어 정식으로 계약을 했죠. 아, 작년에 임대로 잘 썼고요. 올해는 이적료 백십억에 주급 육천사백으로, 어, 계약을 했습니다. 수책이, 아, 제가 이제 히든을 보는 눈을 가지게 됐죠. 히든을 보는 눈을 가지게 됐기 때문에, 아, 굉장히 또 훌륭한 선수인 걸 알았고요. 같이 갑시다. 무엇보다도 우리 유니폼을 입고 있는 게 마음에 든다. 좋아요. 란신이 돌아왔고요. 바로 판매를 시작합니다. 란신이까지 판매를 올려놓고 저희도 이제 영입할, 제가 지금 봐놓은 애들이 있거든요. 지금 후뱅 디아스하고 니콜라 밀렌코비치인데, 어, 둘 다 굉장히 유명한 애들이죠. 특히 에프엠에서 좋기로 유명한데 후뱅 디아스는 그냥 되게 만능형, 굉장히 완벽한 수비수 형태고요. 그리고 니콜라 밀렌코비치는 조금 더 수비에 특화된 그런 쪽이고요. 어, 얘는 요청이 더 있네? 아, 선수의 요청으로 이적 명단에 올랐다. 그럼 얘는 조금 싸게 잘하면 가능하겠어요? 계약금 이백구십인데 왜 육백이십억을 요구하지? 아, 육백이십억을 주면 한 방에 팔겠다. 약간 방출 금액처럼 지금 금액이 육백이십억 정해져 있네요. 그러면은 후뱅 디아스가 얼마에 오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란시니한테 계약이 왔, 오, 이백삼십억 다 왔어요. 자, 일단 셰필드 무조건 받아주고요. 오, 란시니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파블로 사발레타는, 아, 드디어 나갔네요. 우리 산체스도 같이 에프에이로 풀렸는데 왜 산체스에 대한 얘기는 없지? 지금 우리 산체스도 같이 나갔거든요. 사발레타하고. 지금 유월 삼십일일자로 만료가 됐어요. 계약이. 어, 잠깐. 파리 생제르맹이 우리 안데르송에게 관심이 있어요. 오백육십억. 우리 안데르송 안 줍니다. 우리 구단의 웃음벨이죠. 자, 파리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가 떠나면 누가 이 방송을 책임집니까? 근데 아까 저기 어, 어 왔구나. 자, 협상을 시작하는데 너가 관심이 있니? 이적에 관심이 없네. 이적에 관심이 없다. 그래도 저희는 챔스 구단이니까요. 한번 찔러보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한을 칠백칠십오억을 해야 되거든요. 너무 빡빡하죠? 게다가 지금 더 이상 할부 쓰면 안 돼요. 지금 할부를 계속 우리 총 잔고에서 갚고 있는데 이러면 다음에 또 영입 예산을 또 못 받고 그러죠. 후뱅 디아스는 어차피 오기를 싫어하니까 포기하고, 아, 후뱅 디아스는 포기하고요. 우리 밀렌코비치한테 갑시다. 밀렌코비치는 육백이십억 주면 그냥 끝나거든요. 얘가 요구한 거라. 자, 깔끔하게 육백이십억으로 합의 보자. 밀렌코비치야, 오자. 와라. 자, 니콜라 밀렌코비치 백오십팔에서 곧 백육십을 찍을 아주 파워풀한 센터백이고요. 히든도 나쁘지 않아요. 꾸준함 좋고요. 아, 근데 압박감 중요 경기가 조금 더 좋았으면 좋았는데 부상 빈도는 딱 중간인데 평균 이상이라고 나오네. 와, 리버풀하고 맨유한테도 관심을 받고 있었구나. 하지만 데리고 와야 돼요. 오오. 오케이, 일 점 일억. 와, 깨질 뻔했다. 하지만 잘 마무리가 됐고요. 어, 육백이십억. 이적료 저희 거 거의 다 썼죠, 이제. 육백이십억에 그리고 급료는 일 점 일억입니다. buyout은 천팔백억인데 천팔백억에 누가 사가면 뭐 다른 애 또 사면 되고요. 좋아요. 우리는 강해질 거예요, 이제. 자, 안데르송한테 왔네요. 오백삼십억. 되도 않는 소리죠. 자, 제가 원하는 금액은요, 사천칠백십억입니다. 꺼져요. 카스타뉴는 언어를 다 배웠고, 와, 안데르송 파리를 가고 싶다. 야, 파리가 우리보다 큰 팀이 아니야. 오호, 문제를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파리로 가면 더 많은 급료를 받으니까 거기로 가겠다. 돈밖에 모르네요. 돈밖에 모르니? 이 구단에 너를 사랑해주는 그 팬들은 어, 아랑곳하지도 않고 돈밖에 몰라? 그래서 얼마를 원하나? 이건 안 되고요. 동정에 호소해 봐야 되겠네요. 자네가 선수 그룹을 아끼는 건 잘 알지. 그런 그룹은 아무 구단에서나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 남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네. 어, <laughs> 일리가 있네요. 역시 브라질. 우리처럼 서로 친한 선수단을 버리는 건 너무 아까운 일입니다. 그렇죠. 역시 안데르송이 예능을 알아요.
맨유는 니콜라 밀렌코비치에게 이적료 오백사십억의 추후 인센티브 금액을 추가로 제시했다. 맨유가 지금 우리하고 이미 계약이 끝난 밀렌코비치한테 자꾸 그러는데 우리는 육백이십억을 주기로 했어요. 오백사십억으로 택도 없죠. 게다가 맨유는 지금 챔피언스리그도 못 나가요. 작년에 얘네 몇 등 했죠? 아, 왜 맨유가 클릭이 안 돼? 맨유가 작년에 칠 등 해놓고서는 가겠니 밀렌코비치가 챔피언스리그 뛰어야 되는데 휴길이 갔고, 그리고 란신이, 자, 휴길 일단 이별의 한마디. 얘는 임대 갔다 돌아온 애인데 팔았고요. 자, 란신이도 갔네요. 아, 고맙습니다. 셰필드하고 잘 해줬어요. 란신이도 뭐 우리가 같이 뛰진 않았지만 처음 오자마자 제가 임대 보내고 다시 또 팔고 정이 들었어요. 언제든 돌아오게. 와, 니콜라 밀렌코비치 맨유하고 계약 협상을 체결했네. 아니, 어떻게 구단 명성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데. 맨유는 칠 등 했고 챔피언스리그도 못 나가는데. 와. 아, 급료를 훨씬 많이 줬구나, 우리보다. 아, 우리도 급료를 좀 많이 줄걸. 와, 이러면 잠깐만요. 다시 알아봐야 돼요. 와, 씨. 와, 맨유 죽이고 싶다. 아, 후뱅 디아스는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 아. 와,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찾아야 돼요. 큰일 났네. 우리 센터백이 없는데, 주전이. 리버풀의 조고메즈는 너무 말도 안 되게 비싸죠. 능력도 별로 안 높고요. 지금 맨유 애들이 여기 지금 이적에 관심이 많은 게 지금 밀렌코비치 갔거든요. 그리고 주전에서 밀릴 수도 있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도 못 나가고요. 린델레프는 얼마 할까요? 주급 되게 더럽게 비싸네. 해리 맥과이어도 주급 더럽게 비싸겠죠? 삼억이네요. 덴동커도 센터백 보나요? 미드필더까지 다 보는데. 덴동커는 얼마 하니? 덴동커가 빨리 그 울브스에서 나와야 돼요. 울브스에는 포르투갈 애들만 있는 곳이라서 벨기에가 있으면 안 돼요. 넌 얼마니? 어우, 싸구나. 얘 나이가 몇이죠? 스물다섯. 근데 능력치가 너무 낮은 게 좀 그렇다. 얘는 잠깐 보류. 그래도 덴동커 이런 애들이 좀 괜찮은 거는 막 그냥 에프엠에서 유명한, 저는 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애들, 뭐 본자급 그런 애들 찾는 것보다는 평소에 자주 보던 그 티비에서 자주 보던 애들 쓰는 게 또 괜찮죠.
악셀, 튀앙제브, 맨유에 너 센터백 진짜 너무 많다. 너 거기 있으면 잠깐. 그리고 잉글랜드인 걸로 봐서는 얘 homegrown일 수도 있어요. 압박감 대처도 좋고 꾸준하고도 좋고요. 프로의식도 높고 잠재 능력도 뭐 이 정도면 괜찮고요. 근데 얘가 얼마를, 가격만 괜찮으면은, 아, 더럽게 비싸네. 좀 쓸만하다 싶으면 엄청 비싸요. 에릭 다이어도 나름의 간지가 있죠. 에릭 다이어 너는 뭐 얼마면 오니? 한번 찔러나 볼까요? 오, 되게 싸네 에릭 다이어? 어, 주급이 비싸? 어, 잠깐만요. 어, 주급도 적당한데? 백사십이면은 적당히 쓸만한데 부상도 안 당하고요. 압박감 대처, 꾸준함, 중요 경기 뭐 괜찮고요. 에릭 다이어 또 간, 나름의 그 간지가 있단 말이죠. 이것도 homegrown일 게 거의 분명해요. 아, 스포르팅 이거 어린 시절을 포르투갈에서 보냈나요? 하지만 토트넘 팀 가서 확인해 보면 되죠. homegrown인지 아닌지는. 일군 선수단 가서 homegrown 상태를 보면은 에릭 다이어 homegrown이 아니네. 이런 씨. 아, 에릭 다이어 너 왜 그러니까 어렸을 때 포르투갈에 가 있었어. 그래도 우리 뭐 homegrown 다른 애들로 채우면 되니까. 지금 굉장히 오래 찾았는데 에릭 다이어만한 애가 없어요. 게다가 또, 어, 제가 또 평소에 많이 보던 녀석이라서 더 좋고요. 에릭 다이어 오세요. 같이 챔피언스리그 갑시다. 토트넘 챔피언스리그 못 가잖아. 가자. 오케이. 중요 선수 해주고요. 오 년에 구천구백. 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저희가 딱히 보강할 포지션이 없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에릭 다이어만 영입해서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하다 보면 또 구멍 나는 곳이 있겠죠. 거기는, 어, 남은 돈으로 채워버립니다.